예, 장두식 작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기자의 시각에서 본 그 문화부 그 황지윤 기자의 포스토리 그 한강에게도 응원을 이라는 그 제목으로 그 내용을 같이 공유하겠습니다. 문학 담당 기자를 하는 동안 이토록 큰 뉴스를 다루게 될 줄은 몰랐다. 지난 10일, 그러니까는 10월 10일이죠. 한 달 전 소설가 한강이 노벨문학상을 받은 뒤부터는 기사를 쏟아냈다. 도파민 과다 분비로 잠이 오지 않는 밤 기사에 달린 댓글을 또 읽었다. 그 중에 눈에 띈 건 노벨상 발표 이후 서점과 풍경에 달린 반응. 발표 그 다음 날인 11일 한강책 구매를 위한 서점 오픈런이 또 시작이 되었다. 24시간도 채 지나지 않아서 30여만 부나 팔려나갔고 이날 오후쯤부터는 한강의 그 소설 그 재고가 전국적으로 바닥이 나기 시작했다. 이런 내용이 기사에 국민의 냄비 근성을 욕하는 댓글도 아주 수두룩하다. 훅 하고 끓어올랐다가 눈코 뜰 새 없이 차갑게 식어버리는 그 냄비, 한국인의 그 민족성을 자학적으로 표현한 말이다. 1년에 책 한 권도 안 읽는 사람들이 유난이라는 반응이었다. 그런데 그 냄비가 단비를 내렸다. 지난 주말 출판사와 인쇄소에는 그 비상이 걸렸다. 인쇄소들은 11일 오후 급히 인쇄기를 돌리기 시작해서 쉴 새 없이 기계를 굴렸다. 그리고 그 다음 날인 또 12일 오후 파주 출판단지 인쇄소 두 곳을 또 찾았다. 숨가쁘게 바빴지만은 즐거운 비명을 또 지르고 있었다. 그 당시에 주말을 반납하고 특근에 나선 그 인쇄소의 베테랑 그 직원들은 오랜만에 일이 많다면서 웃었다. 한국 최초의 노벨문학상 수상자의 책이 자기 손을 거친다는 그 자부심도 엿보였다. 한 직원은 손으로 V 표시를 해 보였다. 책을 사서 보고 싶다는 욕망은 또 기해졌다. 문화체육관광부가 지난 4월 발표한 우리 국민 도서 실태 조사에 따르면 지난해 종합 독서율, 그 독서율에는 1년 내내 종이책과 전자책, 오디오북 등 한 권이라도 읽은 비율을 조사를 했는데 43%로 역대 아주 최저다. 그러니까 국민 6 중 하나는 1년에 책을 한 권도 읽지 않는다는 뜻이다.
6사람 중에 한 사람은 1년 내내 한 권도 책을 읽지 않는다는 그런 통계의 조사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. 이 비율은 10년간 하향 곡선을 또 그리고 있다. 그래서 출판사 영업이익도 덩달아 꺾였다. 출판문화협회에 따르면 작년 주요 출판사 71곳에 영업이익은 1136억 원으로 전년 대비해서는 무려 42.4%나 감소했다. 문학과 책의 영향력이 갈수록 줄어드는 요즘에 그 출판계의 한강의 그 노벨문학상 수상 소식은 한 줄기 빛이다. 벌써 그 한강 씨의 그 노벨문학상 수상을 발표한 지가 오늘로서 딱 한 달째가 됐네요. 예, 오늘 11월 10일. 그러니까 그 수상 소식은 저번 달 10월 10일 날 수상 소식을 받았었죠. 예, 노벨문학상을 받은 작가의 책을 갚고 싶고 읽고 싶은 마음은 소중하다. 설령 그것이 뜨겁게 끓은 냄비라고 할지라도 말이다. 인스타그램에 인증샷을 남기는 그 지적 그 허영을 부리고 싶어 책을 샀더라도 그게 왜 나쁜가? 허영이 없으면 문학적으로 다음 단계로 도약할 수가 없다는 이동진 영화평론가의 말이 최근 소셜미디어에서 자주 이렇게 거론되고 있다. 한강 덕에 끓은 냄비가 출판계를 달구어 우리 그 독서 인구가 늘어나는 계기가 된다면, 그래서 또 한국 문학계도 새로운 활기를 또 띈다면 포스트 한강 시대를 누리는데 든든한 뒷배가 될 것이다. 그래서 김혜순, 박상영 등 최근 해외에서 뜨겁게 주목을 받는 우리 한국 문인들이 또 무슨 놀라운 일을 벌일지도 또 주목했으면 한다. 네. 벌써 그 아주 놀라운 사실, 10월 10일 날 한강시의 그 노벨 문학상 수상이라고 하는 아주 큰 상을 받은 지가 벌써 오늘로 한 달째가 됐습니다. 예, 그 당시에 이 독서 열기가 말도 못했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그 대한민국의 그 독서율이 아주 급진적으로 많이 이렇게 좀 향상되고 올라갔으면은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. 저도 작가로서 책을 지금까지 6권을 썼고 7권째 제가 지금 그 집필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책의 내용은 그 치매 예방에 관한 서적이고, 이번에는 뭐 처음으로 그 일본의 그 잡지를 그 서로 계약을 맺어가지고 제가 번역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은 일본어 공부한 지가 벌써 좀 오래됐기 때문에 사전을 찾아가면서 하고 있습니다. 한 지금 추세라면 한 2년 정도 아마 걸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